안녕하세요. 골프클럽H 김은호 프로입니다. 저는 지금 티잉 그라운드에 서 있는데요. 티잉 그라운드에서 티의 위치를 어디에 꽂느냐에 따라서 슬라이스를 내시는 분들, 훅을 내시는 분들, 이분들이 드라이버를 치실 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팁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자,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약간 티잉 그라운드의 위치에서 티의 위치를 우측 끝으로 꽂으신 다음 에이밍을 좌측 선상으로 해주시면은 페어웨이의 폭을 훨씬 더 넓게 쓰실 수 있는 효과를 발생하실 수가 있고요. 반대로 훅이 나시는 분들은 티잉 그라운드 왼쪽 구석 부분에서 에이밍을 우측 선상, 우측 끝 페어웨이 끝을 가리키신다면 훨씬 더 페어웨이를 넓게 쓸 수 있는 효과를 발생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티잉 그라운드에서 티의 위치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코스에서 훨씬 더 응급처치를 하게